편의점에 간 수지는 과자를 사기 위해 이것저것을 구경하고 있어요. 새로 나온 과자를 발견한 수지. 과자 봉지에는 안에 들어있는 과자 모양을 맞추면 같은 과자를 하나 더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고 쓰여 있네요. 호기심이 생긴 수지는 과자를 사서 집으로 돌아와서 과자 봉지를 뜯어봤어요. 과자 봉지 안에는 다양한 모양의 과자가 들어있었는데 쉽게 알 수 있는 기둥 모양의 과자도 있네요. 수지는 기둥 모양의 과자를 보고 금방 각기둥 모양을 떠올릴 수 있었죠. 그리고 기둥 모양의 과자를 하나씩 하나씩 꺼내어 먹기 시작했어요. 그러다 보니 곧 기둥 모양 과자는 다 사라지고 나머지 모양의 과자만이 남았답니다. 남은 과자들의 모양은 어떤 이름일까요? 이 모양을 알아야 같은 과자를 하나 더 받을 수 있을 텐데요. 여러분도 수지가 되어 새로운 도형을 알아보고 나머지 과자의 모양이 무엇인지 찾아볼까요?